이거 그때 이세창 휴대폰에서 추출된 그 첼리스트와의 대화 있죠. 죄송합니다 했던 부분.
네.
첼리스트가 사과하는 부분이에요.
네.
이것도 뭔가 좀 짜고 치는 고스톱 같죠?
네.
네.
이게 이제 이세창의 휴대폰에서 이제 추출이 됐는데, 이세창 휴대폰의 특징은 뭐냐면 이 10월 24일 날 우리가 청담동술자리 보도를 하잖아요.
네.
10월 24일까지 모든 문자나 통화 기록은 싹 지워졌어요.
음.
10월 25일 이후까만 남았어요.
음.
제가 볼 때는 아마도 이 사과 문자가 아마 11월 11일경, 예, 그때쯤인 것 같은데 이것도 지웠어야 되는 거예요, 사실은.
음. 음. 음.
예, 근데 이것까지는 미처 못 봤던 거예요.
사실은 이게 사과하고 이런 식이라면 애초에 조선일보가 이거부터 보도하고 난리쳤어야 되는 거예요.
네. 그렇죠. 예.
근데 이거 보도 안 하고 있단 말이에요.
네.
네.
그러니까 저것을 이제 공작적인 의도로 만들어낸 사과 문자인데 저걸로 덮으려고 했겠죠.
근데
일단, 네.
이거 누가 봐도 이게 좀 어색하잖아요. 이게 좀 약속 대련 같지 않습니까?
네. 네. 그래서 결국은 이거는 실제로 써먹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.
그렇죠.
그렇지만 이 포렌식을 담당했던 경찰관 입장에서는 이런 문자가 나오면 아, 이거는 뭔가를 은폐하기 위해서 자기적으로 만들어낸 문자다라고 의심을 가지고 거꾸로 물어봐야 되는 거예요. 이세창이나 아니면 첼리스트한테 이런 문자를 주고받은 적이 있냐? 주고받은 적 없다고 얘기한다면 주고받은 적이 없는데 왜 이런 문자를 만들었냐? 아, 이 사람들이 진짜 술자리에, 대통령이 나오는 술자리에 있었는데 숨기는 건가? 이렇게 의심을 가지고 수사를 해 나갔어야 되는 거예요.
네.
근데 이미 대통령과 법무장관은 술자리에 없었던 걸로 이 결론을 내고 하다 보니까 그것과 부합하지 않는 저런 증거가 나오니까 아예 저거는 수사 보고서나 이런 거에 그냥 담지를 않아 버린 거죠.
네.
예.
자, 이것도 안영모 경정한테 보여주셨죠.
네.
네, 그 반응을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.
여기 만나기 좀 힘드니까 이왕 온 김에 이제 그 과장님도 뭐 그렇게 의혹을 받으시는 것보다는
의혹이면 저는 떳떳해요. 떳떳하다고요. 실제 진실을 규명하기 위해 노력했고 실제적 진실을 바탕으로 법리 판단한 거고 그게 한 게 다예요. 수사관으로서 양심 부끄럼 없이 간 거고.
수사 과정에서 이 문자는 보신 적 기억나세요? 첼리스트하고 이세창이 주고받았던 문자인데 다 자기가 거짓말을 해서 미안하다고 이렇게 사과하는 문자예요.
아니, 이거는 이거 단편, 이런 단편을 보면은 기억이 안 나고 전체적인 거를
아, 근데 이
중요한 문자가 수사 기록에 없어요. 이거는 그냥 첼리스트
그러면은 어디선가 안 나, 저기서 안 나와 있겠죠.
인용한
이게 저 포렌식한
포렌식에.
파일에서 내가 뽑은 거예요.
아, 그럼 그 파일에 남아 있겠죠. 다 한 있는.
이 중요한 첼리스트가 자기가 그 자백을 한 건데 이 중요한 걸 왜 증거로 쓰진 않았을까?
그 전후 내용을 봐야지. 뭐 이것만 봐가지고는 사전 말씀드리고 이게 뭐 무슨 얘기인지 모르겠어요, 이게.
아니 자기가 저기 거짓말 해가지고 미안하다고 얘기하는 거예요. 이 정도면 이건 당연히
아, 이러면 거기 있겠죠. 수사 기록에 없을 리가 있나.
없어요.
그러면은 그게 뭐 그 이후에 압수수색 이후에 뭐 있었던 거는.
압수수색이.
압수수색 이전에 있었던 거예요.
그러니까 그런 거는 필요하면은 압수한 게 압수물이 많을 거고 거기에서 어떤 사실 팩트를 입증하는 자리만 우리가 인용을 했을 거고.
근데 이게 제가 보기에는 이제
이세창이 조작한 거예요, 이거는. 그러니까 이세창이 애당초에 처음에 통화 발신 기록도 자기 그 가짜 통화 발신 기록 제출해가지고 그
그러니까 이세창 씨 그 양반 같은 경우는 제가 그 상인의 사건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거는 적절하지 않고요.
철회했잖아. 예.
그분도 뭐 지금 저 조사를 받은 당사자 아니에요. 그리고 지금 본 관계자는 지금 뭐 재판 중인 계신 걸로 알고 있는데, 그 수사에 관한 사항은요. 아, 재판장님이 뭐 그 당시 수사가 나와서 진행해라 그러면 나가서 증언하면 되는 거고, 그렇게 진행을 하세요. 그리고 과거 저희가 뭐 제가 수사 뭐 지금 뭐 조작이 됐다는 전제를 두고 자꾸 말씀을 하시는데 거기에 제가 뭐 응하는 것도 맞지 않는 거고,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.
알겠습니다.
어제랑은 좀 확실히 태도가 좀 <laughs> 많이 달라진 것 같죠.
네, 예, 이제 뭐 본인이 부인할 수 없는 이 수사관으로서 해서는 안 될 이런 자신의 이제 부끄러운 이 치부가 구체적인 저 영상을 통해서 지금 확인이 되니까, 또 문자를 통해서 확인이 되니까, 예, 이제 굉장히 불편한 기색을 이제 내비치기 시작하는 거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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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드러나니까? 네. 그렇죠.
예.
네.
당장 나가라고 하고 싶은데, 예, 그러면 자기가 뭔가 좀 진짜 뭔가 좀 잘못해서 나의 이제 그 질문을 이제 그 회피하는 듯한 그런 모양새는 또 보이고 싶지 않은 거야.
음, 음, 네. 음,
그래서 나름대로는 여기 굉장히 그 고래심추려해요.
음.
이 저 안영모가. 그러니까 아마 그런 아무한테나 이런 큰 사건을 맡겼겠습니까? 예.
그렇죠.
예. 뭐 그 대가로 뭐 승진도 했겠죠.
네. 네.
본인은 뭐 좀 승진 늦었다고 얘기는 하지만. 예.
음.